자, 여러분, 신작 모바일 게임 에이펙스 걸스 게임 어떤지 지금부터 본격 탐방 들어갑니다. 할만한 게임일지 보자. 일단은 일러는 초반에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것도 흔한 서브컬처가 그렇듯이 멸망한 세계 이런 거 관련이거든요. 여러분, 일단 라이브 투디로 막 움직이죠. 맨 처음에 일러스트는 느낌 good, feeling good 이기를 한데 게임 세부를 한번 보면 이게 처음에는 더빙이랑 이런 거 되어 있다가 갑자기 또 더빙이 안 되는데요. 그냥 이야기 진행, 배경 뿌금만 들리네요. 곱하기 이 스킵, 곱하기 삼 배속. 야, 삼 배속은 괜찮다. 그다음에 버프 확인할 수 있는 거. 뭐야, 나 뭐 했다고. 공명. 오! 이거 뽑기 배경 화면 나쁘지 않은 듯. 드래그. 여기에는 더빙이 되어 있네요. 아, 이게 일종의 또 로봇 막 이런 느낌.
스텔라 상구 스탠바이. 부대 배치 완료.
산고, 스텔라 산고. 얘네가 스텔라. 지금 더빙이 참 볼만한데. 방어형 스텔라, 포지션 조정. 전투는 여기에서 라이브 투디로 뚜닥뚜닥 되는 거. 옛날에 일루전 커넥트 느낌이네요. 캐릭이나 이런 거는 주네. 여기다 이거 진영 해가지고 일괄 배치, 공격. 일단은 초반에 빠르게 빠르게 진행은 된다. 이게 양산형 수집형 알피지 전형적인 모습이지. 미호요 원신라이크 이런 거 말고요. 여기에서 상점, 레벨을 올리면 공격력과 생명력이 상승한다. 맨 처음에 튜토리얼, 여기 샬럿 우리 받은 거 요거 레벨업 돌파하면은 스킬 생기고, 장비 여기 모험의 길 이것도 다 받으면 되는 거고요. 뽑기권 주네요. 대량의 공명 허가증, 우편 맨 처음에 일괄수령하면 저곡의 샬럿, 희귀 에스에스알. 뭐야, 왜 뭐 이렇게 많이 줘? 뭔가 되게 쓸데없는 거 간소화시킨 느낌은 나는데? 가방에서 희귀 스텔라 선택 상자가 있고 에픽 상자가 있고, 그 다음에 저곡의 샬럿?
저거 그대 대장님.
오! 기본 샬롯하고 다른 샬롯이네요. 이거 마음이 완전 따스한 여잔데?
그럼 그런 걸로 합시다.
탱커. 야, 일러는 진짜 괜찮은 듯? 근데 이거 일러를 볼 때 여기 글씨가 좀 얼굴을 가린다.
썬진 무기가 필요하다는 의견은 단 나는
몸매만 확인할 수 있네요.
빛나는 모아
레이아, 엘리아나.
이거 보
근데 여러분들 지금 더빙 들었습니까? 잘 들어보세요.
문제가 없으면 하긴 했는데.
왜 또 실패했습니까? 대신 힐다 양에게.
전선에 있는 기분이 어떠냐고요? 솔직히 말해서 좋지는 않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더빙을 듣는데 왜 마음이 가라앉냐?
무관심, 완전, 공손함만.
이거 맞냐? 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녹음된 흔적이 너무 많이 보이고 퀄리티가 많이 열화되는데 일러만 볼만하고 전투는 그냥 투디 캐릭터가 투닥거리는 거고 더빙은 이러고 티티에스 대사 지어준 다음에 녹음한 거 그거 게임에다가 넣은 느낌이야. 뽑기하면 엘레나 탱커.
호인형 벨리트 옐레나.
뽑기권은 초반에 되게 많이 주네.
안녕하세요, 줄리아.
게임 많이 하지 않았는데도.
임무관인 피아 로즈힐입니다.
소피아, 공명. 뭐 십 퍼 팔 때마다 하나씩 주기를 하네요. 확률은 개미쳤는데?
문건은 이게
거의 무조건 하나씩 같은데? 포인트 뽑기가 있고 포인트 이천 점, 확률 공지 이거 눌러보면 아, 어쩐지 에스에스알이 너무 잘 나오더라. 에스에스알 플러스가 본체였네 형들. 이게 다른 게임의 에스알이네. 아, 난 또 씨 에스에스알 플러스 등급이 따로 있는 게임. 자, 쿠폰을 써볼까요?
금지 지원
쿠폰 에이지 일이삼 얍, 코드 교환 올 뽑기권 에이지 오. 야, 그래도 여러분 이거는 자기 게임의 정확한 위치를 알아. 이거 비싸게 만들면 사람들 안 할 것 같으니까 초반에 뽑기권이랑 이런 거 겁나 풀고 있네. 공명 허가증 이거 뭔데요? 이거 보세요. 에이지 구구구 얍 하면은 다이아하고 공명 허가증. 이거 비싸게 하면은 절대 사람들 안 할 것 같으니까 그냥 뽑기 좀 하시면서 하시는 김에 과금 좀 해주세요. 여력 있으면. 이런 느낌. 야, 이건 칭찬한다. 자기 주제를 알고 자기 객관화가 딱 되어 있는 게임. 이거지 형들. 자, 쿠폰을 받았더니 백육십오 장 뽑기권이 있는데 일러 합격, 게임 운영 방식 합격. 그래, 너네 주제에는 이런 거지. 너네가 진짜 쓸데없이 야 이 새끼야 과금해 이러면 좀 보기 싫은데 지급 뽑기권 백육십오 장 주네. 아, 이러면 어 삭제할 거 아이 조금 더 해볼까 뽑기 좀 하면서 이런 마인드 싹 가능이지. 이제 물론 여기에서 에스에스알 플러스까지 좀 먹을 수 있으면 어 딱인데.
무엇이라고 해요? 당신에게 대한 명
물리 내성 이런 게 있고요. 근데 저거 눌렀을 때 이 뽑기 화면에서 캐릭터 정보 확인할 수 없는 거 좀 불편한데. 에스에스알 헤렉. 야, 이게 본체가 아니잖아. 에스에스알 플러스잖아. 자, 운빨 저거 나올 때까지 이거 게임 다시 해야 될 것 같은. 야, 이 새끼야 이거 뭐야. 잠깐만요. 클라라 이 뭔데? 일로 슈발. 야, 아 잠깐만, 이거 밑에 여기 여자가 여자애가 본체인가?
올립니다.
아, 얘가 본체야 클라라? 아, 쌍욕 나올 뻔했네요. 오해할 뻔했네. 자, 다시 뽑기. 얍.
주의가
셀레나. 아, 셀레나 이쁜데? 더블 제시카. 오, 야, 얘는 좀 약간 그 히어로 아카데미아의 그 악역 캐릭터 같은 느낌이죠. 약간 좀 얼굴에 사악함과 요염함이 같이 있는데, 예, 바람직하네요. 영 점 영칠 이거 리스해야 됩니까? 영 점 영칠 나올까?
지휘관님께 복
한번 해보자. 서버를 바꿔봅시다. 서버를 셀터 구 서버 들어가면, 자, 시작되네요. 서버를 다른 서버 들어가면 된다. 여기서 윤쿵쿵이라고 하면 한 다음에 바로 스킵, 스킵 광클, 바로 스킵 가능. 처음부터 삼 배속. 근데 전투가 바로 끝남. 공명, 뽑기 이거 한 다음에 몇 번만 왔다 갔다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센터에 사용할 선택이 블랙 바치 완료 일 회 수 있으며 이미 없는 조각으로 함께 사용할 지금까지는 텔
여기서 좋아, 빠르게 가. 원정, 공격, 진영, 바로 배치, 클릭 클릭, 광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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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힘은 수단이 대적인 없지만
일, 이, 삼 배속 바로 끝.
오픈되었습니다. 매일 정상 스텔라를 모집할 수 있습니다.
혜택, 스텔라 직결. 자, 여기에서 이제 끝났네요. 일괄 수령한 다음에 보상 받고요. 순삭인데요? 오 분 걸린 것 같은데? 오 분 안짝으로 계정 설정 누르고 이제 쿠폰 코드. 지금부터 이제 뽑기만 누르면 돼.
전투는 제게 맡겨주세요.
누르면 나렌드라. 얘는 좀 별론데? 요렇게 진행을 하면 됩니다. 아마 게임 진행하면서도 이렇게 꼬이는 모습 좀 나올 것도 같은데, 예, 그거는 감안을.
우리의
오, 잠깐만요. 야, 츠바키!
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와우! 여러분! 이래서 끝! 야, 갓게임이네! 야, 이거, 어? 욕하는 사람 어딨어요? 에스에스 플러스 츠바키가 이렇게 나오는데! 떴다! 야, 일러 봐봐! 일러 갓게임! 야, 완전 좋네! 마음의 크기 뭔데? 완전 착하잖아! 아, 이거지! 이 정도로 돼야지 게임이지! 에스에스 플러스! 어렵지 않네요, 형들! 그냥 일 티어 끝!
전투는 제게 맡겨주세요.
그냥 이제 질게 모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리세하면서 질게 모드 가시면 되는 거예요. 인정? 어, 인정. 야, 좋다. 자, 여러분 이제 본격적인 게임 진행 가본다.
는 단지 아, 알겠어요.
샬럿, 소미스, 츠바키 이런 시스템이 있다. 동일 진영, 의태 전체 진영, 그리고 상호작용, 폭풍, 열염, 대지, 빙결, 상성 진영 공격 시 이십오 퍼센트 추가 데미지, 허무 진영은 상성이 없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걸로 이제 공격을 하면 야?
게임은 적이 아니.
이런 모습으로 전투 진행 go go.
소음 속의 잠. 죽으면 항복도 필요 없잖아.
상대 저거에 맞춰가지고 하면 되겠다, 이런 건데, 근데 여러분 지금 전투하는 모습을 보려니까 요즘에 좀 눈이 많이 높아졌잖아요.
절대적인 안전이라는 것은 없지만 제
컷신 연출이나 전투시 모습이나 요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솔직히 부족함이 있기는 하네요. 소신 발언하자면 게임 진행하기 전에 리세에서 뽑기권으로 뽑기하는 게 더 재밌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 전투시를 딱 보고 있으려니까 스킵도 아니고 몇 년 전에는 이런 것도 좀 재밌게 했었던 것 같은데, 와, 진짜 모바일 게임 수집형 게임판도 많이 변했습니다.
너무 저 아닌가요? 죽으면 항복도 절대적인 안전은 세상 제
그쵸?
소음 속의 잠. 죽으면 항복도 필요 없잖아.
자, 메카 개념이 있네요.
메카의 속성을 메카의 속성과 스킬이에요.
여기 갑자기 로봇이 나온다. 메카. 여기 로봇 합체? 미소녀 로봇. 바로 전투로 한 다음에 오, 메카! 오! 메카 한 방 뭔데? 와, 재밌다. 와, 무려 로봇이 나와가지고 저렇게 공격을 하잖아. 와, 이거 너무 재밌다. 그쵸? 메카로 한 방 꽝! 끝! 전투 뭔데? 융합, 동일장비 재련, 아레나 오픈, 아레나가 있다.
자, 세계를 정복. 지휘가 아레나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아레나도 왜 이렇게 많아? 초시공 랭킹, 차원전장, 차원 아레나, 정상 아레나, 별의 계단. 서버 십오 일차에 시작하는 것도 있네요. 이거는 크로스 서버네. 서버 간 대결이네요. 초시공 랭킹. 컨텐츠 개 많은데?
아레나에서 먼저
아레나. 특히 서버 대전도 있네. 서버가 중요하지 않네요. 어허, 오케이. 최소한 심심하지는 않겠다. 처음에 뽑기권이랑 이런 거 왕창 주고, 게임 진행하면서도 왕창 주고, 그 다음에 이 아레나로 유도를 해서 서버 상관없이 전체 서버로 경쟁을 하는 거죠. 거기서 랭커가 되는 그런 게임이다. 크로스 서버 아레나 하고 재미를 붙이면은 그때 돈을 좀 쓰게 되겠죠? 그리고 모험 컨텐츠가 뭐야 이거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야 컨텐츠. 원정 특권 육천오백 원, 월 정액 성장 패스 만 구천오백 원, 특별 패스, 패스 구매하면은 요거 이렇게 되어 있는데 과금도 생각보다 그렇게 비싼 느낌은 아니에요. 초반부터 뽑기권 많이 주고 있고 상품이나 이런 것도 그냥 누적 충전해가지고 자잘한 것들을 유도한 다음에 가랑비에 옷 젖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중국발 양산형 게임에서 많이 보이는 그 모습이 수집형 게임에 적용된 모습. 보급 패키지, 누적 충전 보상, 일일 누적 충전 보상, 총 누적 충전 보상, 브이아이피 경험치, 일일 충전 공명 패키지 이런 것들이 있고요. 뽑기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확인을 하시면 되는데 그래도 이 게임은 본인 주제를 잘 알고 있는 게임이죠. 뽑기권을 겁나 퍼주고 있다. 지금 벌써 한 이백오십 뽑 이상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 이벤트들 다 참여하고 그러면은 한 일주일 내에 거의 막 오백 뽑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이거 룰렛. 룰렛을 했더니 캐릭터를 주네요. 뭐야 이거. 오호, 성장 재화가 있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또 전투하면서 스킵하면서 육성을 해주면 될 것 같다.
참, 영혼과 잠은 형제 아닌가요?
여러분, 이 게임은 제가 지금 계속 꾹 참고 하고 있는데 전투나 이런 것들이 그냥 죄다 스킵이거든요. 공격하고 스킵하고 중간 단계를 생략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게 한국 유저들한테 취향이 맞는 거기도 한데 게임 플레이가 그냥 죄다 스킵만 있고 사실 인게임 전투나 이런 퀄리티가 되게 저품질이고 이런 상황이라면 결국은 게임성은 정해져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솔직히 잠,
인게임 전투나 이런 거에 자신이 없으니까 그냥 스킵으로 빨리 넘기고 이런 게임 플레이를 통해서 얻은 재화들 그걸로 애들 성장시키고 그리고 그 상위 컨텐츠를 할 때 또 스킵하고 하다못해 아레나도 스킵하고 게임 플레이로서의 재미는 솔직히 없고 그냥 애들 육성하는 레드 도트 없애고 애들 성장시키고 전투력 올리고 이거를 재미로 느끼게끔 만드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솔직히 잠, 영혼과 잠은 형제 아닌가?
이런 게임은 뭐 수요는 확실하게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게임 플레이를 추천할 수 있느냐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되게 흔하게 있는 양산형 수집 게임이거든요. 이게 해외에서 좀 장기로 서비스 됐던 게임인데 근데 문제가 일본인가 중국에서는 서비스 종료했다는 소리가 있거든.
솔직히 잠, 수 없이.
에이펙스 걸스 이거 예, 중국에서는 서비스가 종료됐고 일본에서는 서비스가 되고 있는 걸로 알아요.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할 게 없고 킬링 타임이 필요하다 이러면 하시는데 웬만하면 그냥 스킵하는 게 낫겠죠. 게임 플레이 스킵이 아니라 게임을 스킵하는 게 나을 것 같다, 이런 판단이 좀 드네요. 지금 이미 컨텐츠나 이런 거 되게 많거든요. 서버 관리나 이런 것만 좀 하다가 사람들 반응 떨어지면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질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인 것 같네요. 여러분, 이 와중에 츠바키 에스에스알 플러스 얘는 조금 이쁘다. 게임 종합평가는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웬만하면 천오백 원 과금 이런 거 좀 하겠는데 이 게임은 네, 그런 거 못하겠네요. 그냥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다른 게임 하러 가는 게 저한테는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요렇게 에이펙스 걸스 게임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스승이 조용히 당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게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뿅!